어쩌다 청소년!
어쩌다 청소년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태조 산
태조 산 청소년 수련관 수련활동 1팀 이은서.
수련활동 2팀 박지연입니다. 와!
와! 저희가 이렇게 6월 책을 소개하려고 굉장히 오랜만에 네.
왔습니다!
<laughs>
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지금 온라인으로 강의를 하고 듣고 있잖아요. 저희도 마찬가지로 온라인 관련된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준비하다 보니까 조금 늦어졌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<laughs>
<laughs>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, 선생님. 많이 덥지 않으셨어요?
맞아요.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웬만하면 밖에 나가면 싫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원래도 여름을 싫어하는데 이번 여름 같은 경우에 제가 마스크가 또 필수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못 나가겠어요.
우리 청소년들도 같이 공감할 것 같은데 이 무더운 여름날 밖에 나가지 말고 시원한 집에서 선생님들과 함께 영상을 보면서 선생님이 추천하는 책들 한번 읽어보는 게 정말 좋은 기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이렇게 또 저희 채널을 홍보.
네, 강요.
<laughs> 이제 저희 6월 책 소개를 본격적으로 해볼 건데요.
소개. 네네.
지연쌤은 <laughs> 주말에 주로 뭐 하고 지내세요?
네. 저요? 보통 주말에 친구들 많이 만나죠. 친구들 만나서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. 근데 갑자기 헉, 설마
<laughs>
아니죠?
네. <laughs> 저희 이번 6월 주제가 바로 청소년과 네.
네네. 네. 우정! 우와!
<laughs> 이렇게 한번 <laughs> 프롬프트를 짜봤습니다.
<laughs> 준비해봤네요.
<laughs> 지연쌤 먼저, 이번에 지연쌤 먼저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.
네, 항상 여러분들께 이야기할 거예요. 주제가 정해지면은 그 책에 관련돼서 많이 찾아보고 많이 고민을 하거든요. 근데 이번에도 여러분들에게 딱 원하는 우정 지속의 법칙이라는 책을 제가 찾았는데 설훈 작가님이 쓰신 책이에요. 근데 이 책도 제가 저번 영상에 여러분들께 페인트를 소개시켜줬잖아요.
네.
그때 페인트 출판사가 창비라는 출판사였는데 우연의 일치일까요? 이 책 역시 출판사가 창비인 책이고요. 이 책 내용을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은 설훈 작가님이 중학교 때 경험했던 그런 이야기를 자기 조카를 통해서 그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우정이 지속되려면 어떠한 법칙이 있을까 하면 10가지 법칙을 정리한 그런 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선생님 책은 어떤가요?
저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소설을 준비를 했습니다.
그렇죠. 네.
<laughs> 네. 혹시 김려령 작가님 아시나요? 완득이, 네, 우아한 거짓말, 네, 그런 유명한 작품들을 쓰신 작가님이시고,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두 작품, 네, 이 두 작품의 공통점 혹시 아세요, 선생님?
알아요. 알아요, 알아요, 알아요. 네네. 네네. 김능경 작가님.
아니, <laughs> 그냥 제가 말한 거고, 네.
<laughs> 아닌가요?
이 두 작품의 공통점은 바로 영화로 만들어졌다는 점인데요.
네네. 아, 네네.
그래서 그런지 이번 가시고백을 읽으면서도 굉장히 저는 뭔가 영화의 장면들이 이렇게 지나가는 것처럼 그냥 훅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빨려 들어가가지고 책을 읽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음.
간단하게 소설이니까 제가 좀 줄거리를 소개를 해드리자면 우리 마음속에 뭔가 나를 불편하게 하는, 그러니까 내 마음을 자꾸 쿡쿡쿡쿡 찌르는 그런 가시 하나쯤 가지고 있잖아요.
음. 음. 맞아요.
고민거리, 걱정거리.
음.
그런 고민거리, 걱정거리를 누군가 앞에 꺼내놓음으로 인해서 치유받고 또 위로받고 또 관계가 돈독해지고 이러한 청소년들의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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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자기 안에 가시를 가진 친구들이 여러 친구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헤일이라는 친구와 지란이라는 친구 두 명의 이야기가 주축으로 소설이 진행이 됩니다.
음. 아.
헤일이라는 친구는 이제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너무 습관적으로 하게 되는 도둑질이 본인 안에 가시예요.
아, 네네.
그리고 또 지란이라는 친구는 친아버지에 대한 미움과 분노 이런 것들로 인해서 좁혀지지 않고 채울 수 없는 새아버지와의 그런 관계, 이런 게 또 본인의 가시인데, 이 헤일이라는 친구가 지란이의 이제 전자수첩을 훔치면서 이 소설이 시작이 됩니다.
음. 네. 응, 응. 아. 음. 아이고. 네네. 아, 뭔가 흥미롭네요.
재밌겠죠?
선생님 되게 흥미롭게 잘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.
네. <clears throat> Yes.
네. <laughs> 지금 선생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가시, 나만의 가지고 있는 그러한 가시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제 작품도 좀 마찬가지로 비슷한 것 같아요. 설훈 작가님의 숨겨놨던 가시가 있었어요. 그 가시가 무엇이냐면 중학교 때 친했던 친구가 반이 달라지면서 서로 약간 멀어지게 된 거죠. 그렇다가 중학교 3학년 때 다시 같은 반이 돼서 만났을 때 나는 그대로이지만 이 친구는 노름무리에 있는 친구가 되어버린 거예요. 그래서 함께 가깝지도 멀어지지도 못하는 그런 사이에 그 친구가 설훈 작가님께 이런 이야기를 해요. 나랑 다시 농구 한번 할래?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날 설훈 작가님은 괜히 핑계를 대는 거죠. 학원 가기 싫은데 나 학원 가야 돼 라고 하고 거절을 했습니다. 거절을 하고 며칠 뒤에 그 친구가 자살을 하게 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그런 자살이 혹시 나로 인해서 그러지 않았을까? 라는 그런 생각과 만약 내가 그 친구가 농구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그 친구랑 농구를 하면서 뭔가 이야기를 했으면 이 친구가 자살을 하지 않진 않았을까라는 생각으로 설훈 작가님이 생각했던 거를 중학생인 조카의 그런 문제점을 바탕으로 다시 끄집어내면서 아, 우정이란 어떠한 법칙이 있을까? 뭐 그러한 생각을 하시면서 이렇게 쓰신 것 같더라고요.
혹시 선생님이 이 10가지 중에 추천하고, 그러니까 얘기해주고 싶은 규칙, 법칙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음. 10가지 법칙도 다 공감이 가긴 해요. 하지만 저는 두 가지 법칙을 좀 여러분들과 선생님과 좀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 게 제3법칙, 둘만의 것을 공유하자라는 게 있어요. 선생님과 저도 지금 책이라는 공유할 것이 있기 때문에 함께 이야기를 나누기도 편하고 함께 할 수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관계에 있어서 공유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.
그쵸.
친구와 친구의 관계에 있어서도 핸드폰이라는 공유거리라든지 아니면 연예인이라는 공유거리가 있어야지 그 친구와 잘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잘 이렇게 화합이 되는데 만약 공유할 거리가 전혀 없다 보면은 처음에는 와 재밌어 즐거워 하다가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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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어져 버리는 그러한 우정들이 저는 생각이 나서 그거를 좀 이야기하고 싶었고.
<laughs> 우리 중고등학교 때 그런 꼭 하잖아요.
왜요? 네네네.
교환 일기. <laughs> 갑자기 딱 공유하는데 그게 좀 생각이 나가지고.
친한 친구들끼리 공유, 당연하죠.
해봤어요?
혹시 러브짱 아세요?
알죠? <laughs> 세상에.
그러한 것들을 진짜 많이 공유하면서, 그쵸?
맞아.
그러면서 친구들의 관계를 돈독하게 했던 그런 공유템이었죠.
맞아. 교환 일기장 다 어디 갔나 몰라. <laughs>
아마 창고에 있거나 아니면은 머릿속에만 있지 않을까요?
네.
네.
<laughs>
그리고 또 하나는, 네네.
네. 두 번째 법칙.
두 번째는 약속을 지키자라는 이야기인데요. 유명한 그러한 명언이 있어요. 익숙함에 속아?
소중함을 잃지 말자.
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익숙함에 속아서 소중함을 잊지 말자라는 게 약간 약속과도 연관이 되어 있는 게 나는 친구가 당연히 너는 내 친구기 때문에 내가 조금 늦어도 너는 친구니까 이해할 거야. 또는 내가 약속을 어겨도 너는 내 친구니까 이해할 거야. 이러한 것들이 점차 점차 너무너무 많아지다 보면은 서로의 관계가 소홀해지고 우정이 깨질 수 있는 그러한 이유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맞아요.
103페이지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. 우정은 단단하고도 연약합니다. 때로는 강력한 도끼질에도 끄덕없이 견디지만 때로는 한 줄기 바람에도 허무하게 무너집니다. 제가 이 지금 문구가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이유는 제가 고등학교 때 이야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. 중학교 때부터 친했던 친구가 고등학교까지 같은 학교를 가고 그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 같은 반이 돼서 활발하게 정말 친하게 지내다가 2학년 때 그 친구는 다른 과, 저도 다른 과로 가면서 친구랑 약간 관계가 소홀해졌어요. 근데 당연히 저는 너는 내 친구니까 이런 내 마음 이해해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반에 있는 친구들과 어울리기 시작을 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점점 점점 소홀해지면서 그 친구는 그 친구대로의 내가 약속을 지키지 않는 거에 대한 불만 그리고 속상함들이 점점 점점 관계를 벌어지게 만들어서 지금까지 그 친구에게 내 친구가 되지 못하고 이렇게 끝났던 그런 슬픈 기억이 있어서 친구야 보고 싶다. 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 갑자기 영상편지.
네, 보고 싶다 친구야.
<laughs> 바쁜 영상편지.
<laughs> 네, 그런 일들이 생각나니까 너무 씁쓸하면서 와닿더라고요.
용기를 내세요, 선생님.
그러니까
연락을 먼저 하세요. 하세요. 쉽지가 않아요. 인간관계라는 게 <laughs> 참 어렵습니다.
맞아요.
선생님이 우정 관련해서 또는 이 책과 관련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 마지막으로 있으시다면 해주세요.
이 책을 여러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거는 저는 지금 현재 아니면 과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내 과거의 우정이나 현재 친구들과 지속하고 있는 우정에 관련돼서 조금 생각하면서 이 책을 읽다 보면은 아, 내 우정이, 아, 이러한 법칙으로 내 우정은 어땠을까라는 부분도 생각이 좀 충분히 될 것 같다라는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특히 영화랑 그리고 우리 조선시대에 있는 선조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사례로 많이 엮어서 만든 책이기 때문에 읽기도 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선생님은 어떠신 것 같아요?
저는 이제 이 책을 읽으면서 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, 저희가 친구랑 뭔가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흔히들 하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이 책을 읽으면서 물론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안에 있는 것들을 또 꺼내고 나를 꺼내는 거, 나에 대해 얘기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친구 관계를 좋게 유지하는데 중요한 부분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, 근데 당연히 기본은 듣는 거죠.
맞아. 그쵸, 그쵸.
누군가가 여러분들한테 자신의 가시를 꺼냈을 때 외면하지 않고 이렇게 잘 안아주고 위로해주고 그런 좋은 관계를 유지해 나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렇군요. 선생님, 그러면 선생님은 그 청소년시기의 우정을 어떻게 생각하세요?
청소년 시기의 우정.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청소년 시기에 고민, 걱정 엄청 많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 중에 거의 한 top 3 안에 드는 게 이런 친구 문제가 아닐까 싶거든요.
맞아, 맞아. 그럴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여기서 청소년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은 거는 우정이라는 거는 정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.
그쵸.
우정이 내가 얇게 사귀는 것도 나에게는 우정이 될 수 있는 거고, 내가 깊게 사귀는 것도 나에게 우정이 될 수 있는 거고, 뭐 다수를 사귀는 것 또는 단 한 명의 친구를 사귀는 것도 나에게는 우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정에는 정의가 없다.
그쵸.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들은 누구나 선생님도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려워요.
맞아.
좋은 관계들을 유지해 나간다라는 건 굉장히 어렵고, 지금 저도 지금까지도 늘 고민이거든요.
음,
사람 간의 관계하는 것들이.
맞아. 음,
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고민하시고 또 어렵다고 느끼시는 것들 너무 당연한 일인 거라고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
당연하다. 맞아요. 네. 여러분들이 우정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하는 그러한 6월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며칠 안 남았어요, 선생님.
네, 앞으로 네, 고민을 해봤는데요.
<laughs> 내년 6월까지 말씀하시는 거죠?
네, 1년입니다. 1년 여러분들. 네, 유효기간입니다.
네. 저희가 이제 곧 7월이 돼요.
이죠?
네, 7월이 되면 물론 상황을 봐야 알겠지만 저희 기관이 개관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 맞아요.
그러면 또 오프라인 프로그램들도 해야 되고 지금처럼 네, 온라인 프로그램들도 계속 아마 운영을 할 텐데 늦더라도 꼭 돌아올 테니까 네, 7월 달에 저희가 어떤 책을 소개할 건지 기대를 해주시면 <laughs> 좋을 것 같습니다.
온라인 프로그램도 해야 되고. 이제 마무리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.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. 자, 한번 해볼까요?
뭐죠? 뭐죠?
좋아요. 네. 네. 시작할까요?
네. <laughs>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 산!
태조산청소년수련관 수련활동 1팀 이윤서.
수련활동 2팀 박지연이었습니다. 안녕!
안녕.